안타깝게도 우리나라에는 아, 잘못이 너무 많습니다. 저기 보이는 아반떼가 신차인데 임시남바 달고 있는데 아반떼보다는 트랙스지. 아, 트랙스가 트블보다는 못해도 운동 성능이나 트렁크 공간 활용성이나 아반떼보다 훨씬 낫습니다. 아반떼도 어, 풀업하면 이천삼백이야. 아, 그럴 바에 차라리 트랙스 어, 중간급으로 맞춰서 어, 이천사백 정도 어, 사는 게 훨씬 낫습니다. 네, 우리나라에는 잘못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 현대 기아차가 아, 돈을 벌어먹고 사는 겁니다. 안타깝습니다. 끝.